추가로 최근 이민 핫 이슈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친이민 단체들이 불법 체류자를 구, 구제하자는 내용의 이민 개혁안을 어, 올해 구월에는 추진시킬 수 있도록 의회에 상정을 해서 내년 삼월 안에 통과시키는 계획안을 어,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려진 것에 대해 어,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하여튼간 불안하게 어, 불법 체류자를 생활하시던 한인 이민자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
네. 그렇겠군요.
네.
네. 네, 먼저 아메리칸 매거진 이민법 이야기 첫 순서로 좀 전에 말씀드렸던 핫 이슈, 올해 성사될 가능성이 있는 그 사면법안 추진 계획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난 이천육 년 그리고 이천칠 년에 추진했던 이민 개혁안이 어, 모두 무산이 되고 여지껏 아무 말이 없었는데 드, 네, 드디어 이천구 년에는 다시 이민 개혁안이 추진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 게 정말 좋은 소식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어, 이민자 권익 옹호 정치 및 종교 단체들은 오늘 구월에 어, 의회의 불법 체류자를 구제하는 이민 개혁안을 어, 의회에 상정시켜서 내년 삼월 안에 통과시키는 계획안을 어, 추진하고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네.
네, 지난해 십일월 선거 후, 어, 연 또 상하 의원을, 어, 민주당이 모두, 어, 장악함에 따라서 이민개혁안 실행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분석에 따라 의회를 상대로 본격적인 로비 활동에 들어간 걸로 알려졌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네, 많은 영향력이 있는 유명 인사들이, 어, 이민개혁안이 잘 추진될 수 있을 걸로 예측을 한다고들 밝혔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지켜볼 만한 이천구 년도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음. 아, 기대가 됩니다.
네, 새로 추진되는 이민개혁안은 지난번 무산됐던 내용과 비슷하게 불체자를 구제하는 내용이 주를 이룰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또 영주권을 신청 후 비자 문호가, 어, 열릴 때까지, 어, 장기 대기 중인 어, 이민자들을, 어, 줄이기 위해서, 어, 이민 쿼터가 증가가 될 걸로, 어, 포함, 그런 법안이 포함될 걸로 보입니다.
아. 음, 네.
네, 우선은, 어, 긍정적으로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우선은 미국 경기가 심각한 상태에 있어서 경기 회복이, 어, 오바마 행정의 우선순위라는 것도, 어, 참고를 하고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아무튼 불체, 어, 불법 체류자로 생활하시던 많은 한인 이민자들이 머지않아, 어, 꼭 모두 구제안을, 어, 받을 가능성이, 어, 있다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아메리칸 매거진 이민법 이야기 오늘의 한 이슈로 올해 성사될 가능성이 있는 사면법안 추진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앞으로 이런 계획안에 대해서 어, 진일보된 어떤 소식이 있다면 우리 또 이민법 이야기 시간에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메인 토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취, 취업 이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취업 이민이 무엇인지, 그리고 취업 이민에는 어떠한 종류가 있는지 먼저 제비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취업 이민이란 말 그대로 취업을 통해서 영주권을 신청하는 걸 말합니다.
네.
어떤 종류의 취업 이민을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자격 조건도 틀려지고 영주권을 받는 데 걸리는 시간도 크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음. 네.
우선 취업 이민은 대충 취업 이민 일 순위에서 삼 순위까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순위에서 삼 순위요.
네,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죠.
네. 음.
취업 이민, 어, 사 순위와 오 순위도 있지만 취업 이민 사 순위는 종교 이민이나 특수 이민을 말하고 취업 이민 오 순위는 투자 이민을 말하기 때문에 취업 이민 일 순위에서 삼 순위가 진정한 취업 이민 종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네, 우선 취업, 취업 이민 일 순위는 특출난 능력을 예술이나 운동, 과학, 비즈니스 또는 교육 분야에 가지고 계시는 분이나 혹은 뛰어난 교수나 리서처, 다국적 기업의 매니저 등이 해당이 됩니다.
음. 네.
특기자로서 영주권을 받으려면, 어, 특기자로 인정을 받을 만한 배경이 있다는 걸 잘 증명해야 합니다. 다국적 기업 매니저, 어, 카테고리를 빼-, 그걸 빼고는 국제적 또는 적어도 국내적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걸 증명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취업이민 이 순위로 취업이민을 진행하시기 위해선 대학원을 졸업한 분이나 사 년제 학사학위를 받고 전공 과목 관련 직종으로 오 년 이상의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해당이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 대학원이나 사 년제 학사학위는 미국에서 졸업한 걸 의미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아, 한국에서도? 아,
한국에서 어, 학교 졸업한 것도 다 인정이 됩니다.
그렇군요. 네, 네.
네. 어, 취업이민 삼 순위로는 숙련직과 비숙련직으로 나눠지고 숙련직은 경력이 이 년 이상 되거나 학사학위 소유자일 경우 해당이 됩니다.
네. 네.
비숙련직일 경우는 경력이 이 년 미만이고, 어, 학사학위가 없는 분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어, 지금까지 취업 이민에 대해서 개괄적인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취업 이민을 진행하시는 분들은 문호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문호가 무엇인지 <laughs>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을 설명 부탁드린 적이 있는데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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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좀 이해가 안 가시는 분야일 겁니다, 이게.
네, 네.
네, 한마디로 문호란 영주권, 어, 신청자들에게 매년 내줄 수 있는, 어, 영주권의 숫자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영주권 신청한 분들의, 어, 영주권을 받을 차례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영주권을 신청을 하게끔, 어, 만들어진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네.
네.
연간, 연간 취업 이민자들에게 열려있는, 어, 문호의 숫자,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십사만 명입니다.
음. 십사만 명이요.
네.
네.
취업 이민 중에서.
그렇죠.
네. 어, 위에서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어, 세 종류는 각기 그 사만 명씩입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대상자들은 각각 만 명씩이 있습니다.
음.
이 중 세 번째 대상자는 학사 이상 소유자와 숙련공의, 어, 삼만 명과 비숙련공의 만 명으로 다시 나눠집니다.
네.
예, 취업이민 삼 순위를 말한 겁니다.
삼 순위.
삼 순위가 둘로 나눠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만 명 중에 숙련공이 삼만 명, 비숙련공이 만 명.
맞습니다.
네.
네. 대부분의 취업이민 신청 한인들은 세 번째, 제삼 순위에 해당이 되고 삼 순위 중, 어, 숙련직을 많이 하시죠, 한국 분들은.
음. 네. 네네.
네, 그중, 어, 숙련공의 비자 발급, 어, 우선일, 우선일자, 어, 어, 그 우선일 날짜는 아셔야지 되는데, 네, 그, 즉, 어, 문호 날짜는 그 이천오 년 오월 일일로 닫혀 있고, 비숙련직 경우는 이천삼 년 삼월 십오일로 닫혀 있습니다.
음. 네. 네네.
이 뜻은 취업이민 첫 번째 단계인 노동허가 신청이 노동청에 신청 접수가 된 날짜, 네, 그 날짜가, 어, 이천오 년 오월 일일 이전인 분들만, 어, 이제서야 영주권 신청을 하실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음. 음. 네.
네, 다시 말하면 노동허가 승인을 받으셨어도 이 날짜 전에 노동허가 신청서가 접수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어, 문호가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 영주권 신청을, 어, 어, 할 때까지 차례를 기다리셔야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음. 그럼 쉽게 얘기해서 이천오 년 오월 이일 날 노동허가 신청서를 접수하신 분도 영주권 신청할 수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하루 차이로.
네, 이 전에 이제 그 이제 예, 신청을 하신 분들이 예, 이제 문호가 풀린 거죠.
안 했기 때문에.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렇다면 그 쉽게 설명을 해서 취업 이민을 진행을 하는 분들이 어떠한 절차를 거쳐서 일을 진행을 하게 되는지 좀 설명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일단 취업 이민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 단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우선 미국 노동청에서, 어, 노동허가 승인서를 받으셔야 합니다.
네.
영어로는 Labor Certification이라고 합니다. 어, Work Permit이 아닙니다.
네네.
네, Work Permit은 나중에, 어, 문호가 풀리고 영주권 신청할 때 노동청이 아닌 이민국에다 신청을 해서, 어, 받는 거고, 어, Labor Certification은 미 연방 노동청에서, 어, 거기다 신청을 해서 거기서 승인을 해주는 겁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네.
두 번째 단계로는 아이 일사공, 어, 쉽게 말하면 취업 이민 초청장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 사팔오, 어, 즉 영주권 신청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마지막 단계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마지막 단계죠. 한 가지 아셔야 할 건 노동허가서 단계를 거쳐야 하는 취업이민은 주로 취업이민 이 순위와 취업이민 삼 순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취업이민 일 순위와 취업이민 이 순위 중, 어, 노동허가 단계를 거치지 않는 특별 취업이민이, 어, 있다는 거는, 어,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무튼 크게 이 세 가지 단계를 거치고, 어, 취업이민 삼 순위는, 어, 어, 문호가 있기 때문에 이 세 단계를 단계별로 다 거치셔야 되죠.
음.
하지만 취업이민 이 순위는 문호가 열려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노동허가서가 나오면 세 단계가 아닌 두 단계로 나눠진다.
네.
즉 노동허가서 나오면은 두 번째, 세 번째 단계인 아이 일사공과 아이 사팔오를 동시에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네, 지금까지 취업 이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잠시 후에는 이 취업 이민 중 세 가지 단계죠. 노동허가서 단계, 취업 이민 petition 신청 단계, 영주권 신청 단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현재 이브닝포커스 아메리칸 매거진 임상우 변호사와 함께하는 이민법 이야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남체인 대세일!
대풍쌀 이십 파운드에 십육 불 구십팔, 부산에서 만든 효성어묵 삼백 그램에 일 불 구십팔, 참이슬 소주 삼백칠십오 밀리리터에 이 불 구십팔, 오뚜기 삼 분 짜장 카레 또는 하이스 한 팩에 구십팔 전, 몽고간장 일 갤론에 사 불 구십팔, 해태 포도봉봉 박스에 삼 불 구십팔, 부산에서 만든 효성어묵 삼백 그램에 일 불 구십팔, 해찬들 사계절 쌈장 오백 그램에 일 불 사십팔, 백설 흔들어 먹는 핫케이크 믹스 백팔십 그램에 일 불 구십팔.
역시 한남체인. 한인 커뮤니티 최고의 마켓 한남체인.
난 아침에 아무리 일찍 일어나도 결국 허둥거리게 돼. 그래서 늘 맥도날드에 가. 나보다 훨씬 전부터 일어나 내가 따뜻하고 상쾌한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비스켓과 계란을 굽고 있거든.
구운 English muffin과 신선한 A급 계란, 맛있는 캐나다 베이컨, 아메리칸 치즈가 모두 함께 있는 클래식 에그 맥머핀 샌드위치로 질적인 아침을 시작하세요. 늘 신선하게 끓이는 프리미엄 로스트 커피 한 잔도 잊지 마세요.
매일같이 다양한 아침 식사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 맥도날드는 내가 찾는 모든 것이 있어. 하루는 싱싱한 과일을, 다음 날에는 소세지, 계란과 치즈, 맥그리들.
간단하고 신선한 fruit and walnut 샐러드에서 푸짐한 deluxe breakfast까지 맥도날드에는 다양한 선택이 있습니다. 시나몬 멜트도 드셔보세요. 달콤한 아이싱과 시나몬이 만나 완벽하고 따뜻한 시나몬 롤이 되었습니다.
분주한 아침 시간, 난 언제나 맥도날드와 함께.
오전 시간에 참여하는 맥도날드 매장에서 만나세요.
남가주 재불련에서는 기쁨 주고 사랑받는 중앙방송 후원으로 인도와 네팔 불교 유적지 문화탐방을 실시합니다. 이월 이십삼일 엘에이를 출발하여 구박 십일 동안 부처님의 탄생지인 룸비니를 비롯한 사 대 불교 성지와 왕사성 영취산, 나란다 대학 카필라 성지 등 여러 불교 유적지뿐만 아니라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인 타지마할과 아그라성도 관광하시게 됩니다. 특히 이번 여행은 삼보사와 관음사 주지를 지내신 법유 스님의 친절한 해설을 들으시며 불교의 유적지와 세계 사 대 문명 발상지인 인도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천구 년 새로운 여행 문화를 선보이는 중앙방송의 이번 행사에 많은 참여를 바라며 비자 관계로 일월 말까지 예약을 마감하오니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여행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레스코투어 이일삼 삼팔육 삼칠공공으로 문의 바랍니다.
일 등 여행사 하나투어가 이천구 년을 맞이하여 새로운 특선 상품을 선보입니다.
신라호텔 숙박 특급 제주도 사 일이 천구십구 불부터,
동양의 하와이, 중국의 해남도 오 일, 방콕과 앙코르왓 관광 육 일이 각각 천이백구십구 불부터,
델리와 타지마할 관광 인도 칠 일이 천칠백구십구 불부터며 일본, 중국, 유럽 등 전 세계 관광, 무비자 시대를 맞은 미국 전 지역 관광까지 다양한 상품 일 등 서비스로 모십니다.
기분 좋은 차별 하나투어.
이일삼 칠삼육 일이일이, 칠삼육 일이일이로 전화주세요. 진주 목걸이 엄청 기네. 너 헐리우드 스타 같다.
잼택 알지? 잼택! 시티센터 삼 호점 오픈 기념으로 진주 빅 세일이야. 천오백 불 이상 사면 이 목걸이가 선물이야. 마음대로 연출하는 백 인치 헐리우드 스타 패션이지.
백 인치 하는 진주 목걸이를 그냥 준단 말이지? 보석의 명가 잼택이 역시 다르구나. 패션이 달라.
진주는 다 사십 퍼센트 세일. 믿을 수 있는 진주 싸게 사고 멋진 선물도 받고.
잼택 진주 세일에 오셔서 헐리우드 스타로 변신하세요. 다운타운 코리아타운 갤러리아 몰래.
어머님, 아버님.
여보, 아범아, 거기로 가는 거냐?
김대리 오늘도 거기?
당연하죠.
<laughs> 얘들아, 거기서 어때?
당연히 오케이.
가족과의 즐거움, 좋은 사람과의 만남, 따뜻한 웃음과 훈훈함이 있습니다.
도대체 거기가 어딘데?
무봉리 토종순댓국. 지금 당장 무봉리 토종순댓국으로 오세요. 무봉리 토종순댓국.
이일삼 삼팔칠 일육공공, 삼팔칠 일육공공. 많이 많이 오세요.
네, 여러분께서는 이브닝포커스 아메리칸 매거진 임상우 변호사와 함께하는 이민법 이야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취업 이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단계별로 설명을 하자면 노동허가서 단계에 거치는 단계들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네, 일단 노동허가서 단계도 여러 가지 거쳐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네.
어, 지역 노동청에 어, 임금 어, 시세 조사를 의뢰를 해야 됩니다. 어, prevailing wage라는 거를 어, 그 이디디라는 데서 받아야 됩니다.
네. 음.
네. 그리고 구인 광고를 내야 됩니다.
네.
네, 구인 광고를 낼 때는 어, 일단 그 주 정부 그 work 어, State Workforce Agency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미니멈 삼십 일 광고 나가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어, 이제 신문에 선데이에 두 번 나가야 되는 게 기본이에요.
음.
그 다음에 회사에서 그 internal posting이라 그래가지고 회사 내에서 광고를 또 내는 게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이 직종이 전문 직종일 경우에는 어, 추가로 어, 세 가지의 광고를 더 내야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광고가 끝나고 또 삼십 일 미니멈 기다려야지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게 하고 어, 추가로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그 광고 중에서 하나만, 세 개 중에 하나만 삼십 일 안 기다려도 돼요. 하지만 나머지는 다 삼, 기, 끝나고 삼십 일 기다려야 됩니다.
네네. 음. 네네.
어, 그리고 어, 이제 그 노동청 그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전자로 주로 신청을 하게 되는데요.
음. 네.
전자로 신청을 하게 되려면 우선은 어, 그 노동청 웹사이트에서 어, 그 registration이라는 걸 해야지 됩니다.
음. 네.
어, registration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그 이제 어, login information을 받게 되면은 그때는 그 서브 어카운트라는 걸 오픈해요.
음.
서브 어카운트라는 건 뭐냐, 이제 변호사가 어, 노동청에 이제 노동허가서 신청을 해줄 수 있는 그 어카운트를 오픈해야 됩니다.
네.
네, 그래야지만 어, 이제 전자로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우편으로도 신청을 할 수가 있지만 어, 그거는 좀 위험합니다.
네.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그렇죠.
예, 다 전자로 해야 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음. 음.
어, 이런 단계를 거쳐서 이제 그 신청을 하고 어, 기다리다 보면은 간혹 그 감사라는 게 또 나올 수가 있어요.
음. 네.
예, 이제 audit이죠. 근데 그 감사 또는 audit이라 그러는데 어, 이게 감사라 그래서 와서 막 그 회사 가서 감사하고 이러는 게 아니고요.
네네. 음. 음.
광고를 제대로 냈는지, 그 과-, 왜냐하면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광고 낸 거를 보내지 않고 전자로 신청을 하잖아요.
어. 그렇죠.
전자로 신청하면은 아무거 없, 아무것도 없이 신청만 된 거예요, 전자로.
네네네.
그럼 서류가 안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서류가 제대로 다, 어, 거, 해야 될 거 거쳐서 했는지를 갖다 감사를 한다는 거는 광고 낸 그런 그 서류들을 증명서를 다 보내라는 거가 돼요, 보통.
그렇죠. 음. 네네.
근데 감사 와도 그런 거 보내면 다 문제없이 됩니다.
네. 음.
네, 그렇게 하고, 어, 그 감사가 오게 되면 거기에 대한 그 답변을 해서, 어, 보내고 나서, 어, 그 다음에 이 모든 절차가 끝나고, 어, 마지막으로 그 노동청에서 그 결정이 나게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노동허가서 단계에 대해서는 이제 알아봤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아이 일사공 단계에서 거치는 즉 취업이민 petition이죠. 이 신청 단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 아이 일사공 단계에서 우선 아셔야 될 게 그 심사를 하는 기준이, 어, 그 고용주 회사에서 지불 능력이 있느냐를 보고요.
음. 네.
예, 또 하나는 그 신청자가 신청한 그 직종의 자격 조건이 되느냐를 봅니다.
음.
단계로 별로 보자면 우선 일단 이 이민 초청장을 신청해서, 어, 접수가 돼야 되겠죠.
음. 네.
어, 그렇게 하고, 어, 이 신청을 할 때, 어, 집어넣는 서류가 이제 그 노동허가 승인서가 들어가겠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어, 그 회사의 지불 능력이 있는지, 회사의 최근 세금 보고서나, 어, 감사된 재무제표라는 게 있어요.
음. 네.
감사된 재무제표나 아니면 벌써 이 신청인이 월급을 그 prevailing wage가 아, 아까 말씀드린 prevailing wage를 벌써 받고 있다라는 그 셋 중에 하나를 또 증명을 해야지 되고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신청인의, 어, 경력증명서, 그리고 학력증명서와 성력, 성적증명서가 또 필요로 하겠습니다.
성적 증명서까지요. 네.
네, 그렇죠. 어, 학력을, 어, 이제 조건을 했었을 경우에는 그렇게 되는 거고, 경력을 조건을 했을 때는 경력증명서고, 또 학력과 경력을 둘 다 했었을 때, 조건을 했을 때 둘 다 이제 필요한 거죠.
음, 음, 음. 네. 이 둘 다가 있으면 더 좋, 좋겠네요.
어, 근데 보통 둘 중에 하나로 하는데요. 이 순위 중에서는, 아, 이 순위에 해당하기 위해서 하나는 사 년제 어, 졸업 플러스 오 년 경력이 있을 경우에 경력이 필요하다.
하나도. 아, 네. 음.
이 경우에는 둘 다를 필요로 하죠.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둘 중에 하나라는 게 일이 깨끗하게 잘 해결이 됩니다.
네, 그렇죠. 하나만. 예.
네.
또 하다가 또 잘못 뭐 서류 잘못하는 것 때문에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 있겠죠.
원래 법에, 어, 법적으로 돼 있는 조건 이상을 집어넣을 필요가 없어요.
예. 네네.
예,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게.
<laughs> 네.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잘 알겠습니다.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경우에도 이제 보충자료 요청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럼 보충자료 요청이 오면 보충자료 답변을 하고 그 다음에 이민국에서 결정을 하게 되죠.
음, 음. 결정.
네, 네,
그렇군요. 자, 이제 마지막 단계로 이런 게 다 이제 됐어요.
네.
이제 아이 사팔오 단계, 영주권 신청 단계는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그렇죠. 영주권 신청 단계에서는요, 보통 영주권만 신청하는 게 아니라 어, 워크 퍼밋하고 여행허가서 같이 신청을 합니다.
그렇군요.
예, 왜냐하면은 영주권 신청하는 이민국 수수료가 천십 불이에요, 한 사람당.
네. 네.
네, 그 십사 세부터는 다시 천십 불이에요.
음.
십사 세 미만은 육백 불이에요.
음.
그런데 워크 퍼밋이나 여행 허가서를 어, 신청을 해도 추가로 비용이 들질 않아요.
네네.
그리고 아이들도 암만 나이가 어려도 이때는 다 워크 퍼밋 신청을 해줘야 되는 게 소셜 번호를 워크 퍼밋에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애들도 학교에서든지 언제든지 필요하기 때문에 꼭 워크 퍼밋 이때 신청을 해줍니다.
음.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일단 단계로 보면은 어, 영주권 신청서, 어, 워크 퍼밋 신청서, 여행허가 신청서를 동시에 어, 네, 이민국에 신청을 하죠.
음. 진행하고, 네.
그러면 여기에 대한 그 접수증들이 옵니다.
네.
이 접수증들이 올 때 지문 통지서가 같이 올 수도 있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조금 더 기다리면 지문 통지서가 옵니다.
음. 네.
그럼 지문 통지서에 나온 대로 그 거기 나온 그 시간과 장소에 가서 어 이제 지문을 찍으셔야 되겠죠.
그렇죠. 네.
네, 또 그리고 기다리시다 보면 워크 퍼밋이 나오고요. 워크 퍼밋은 어 구십 일 이내로 이제 발급을 해주는 게 이민국의 그 이민국 그렇게 해주기로 돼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여행 허가증은 보통 한 사 개월이 걸립니다.
네.
네, 어 그런 다음에 여기서도 이민국에서 추가 서류 요청이 올 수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렇죠.
네, 그럼 거기 답변을 해야 되겠고, 어, 또 답변을 받고 나서 이민국이 그냥 결정을 해줄 수가 있고, 또는 인터뷰를 오라고 통지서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근데 대부분의 경우 취업이민은 사실 이민국이 결정을 해줘요. 인터뷰 보통 없어요.
네. 아, 그렇군요.
예, 하지만 이제 인터뷰 통지서가 올 경우에는 어, 이제 인터뷰 대행 연습을 하셔야 되겠고, 그 같이 가는 게 좋죠.
변호사랑 같이 가는 게 더 좋겠죠.
네, 네.
네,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민국 인터뷰 가서 어, 거기서 이제 이민국 인터뷰를 하고 나서 이제 결정이 나거나 좀 기다리면 결정한 걸 알려주겠다고 하고 이제 결정이 나게 됩니다.
음. 네.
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단계별로 대략 취업 이민을 하고 영주권을 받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얼마 정도로 보면 될까요?
네, 우선 취업이민 첫 단계인 노동허가서를 승인받는 데까지는 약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유는 제가 전에도 계속 언급을 했듯이 이천팔 년도 유월 달부터 신청한 것들이 노동허가서가 승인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예, 승인 하-, 신청하고 나서도 지금 팔 개월째 걸리는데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그렇죠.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드디어 왔습니까?
왔어요, 승인서가. 예, 화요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오, 그러니까 어저께 오바마가 어, 이제 그 inauguration 하시, 하면서, 네, 받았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승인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일이 시- 진행이 되겠군요.
예. 예, 예, 예.
<laughs> 네.
좋은 뉴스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일, 그래도 한 일 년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아, 왜, 왜 지금까지 안 줬다고 합니까? <laughs>
글쎄, 그 내용은 저도 궁금해요, 사실은.
네.
네.
아, 네, 정말.
<laughs> 예.
예, 잘 됐네요, 아주.
네, 좋은 소식이죠.
예, 네.
네. 그 다음에 그 아이 일사공은, 어, 신청하고 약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어, 거기서부터 해서 약 일 년 이상까지도, 예, 걸릴 수가 있을 걸로 예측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음,
아이 사팔오는 일사공이 승인돼야 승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취업이민 이 순위의 경우 일사공과, 어, 사팔오가 같이 들어갔을 경우에, 어, 일사공이 승인되고 나서 약 이, 삼 개월 후에 이제 그 영주권이 시-, 승인이 되겠고요.
네. 음, 네.
취업이민 삼 순위는 문호가 풀리고 나서 사팔오를 영주권을 신청하기 때문에 신청 후 약 칠, 팔 개월에서 일 년 이상도, 어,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마지막 질문으로 청취자 질문이에요. 네, 취업비자 에이치원비 쿼터와 취업이민 쿼터는 다른 것이 뭐 무엇인가요? 그리고 또 취업비자를 받으려면, 어, 받으면 영주권도 받게 되는 건가요? 이렇게 질문해 오셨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네, 네.
간략하게. 네.
간략하게 일단 완전히 틀린 거죠. 네.
네.
취업비자 쿼타는 매년, 어, 정해진 숫자만이, 어, 취업비자를 받는 거고,
칠만 오천 개던가요?
아, 육만 오천 개죠.
육만 오천 개. 네.
예, 일 년 육만 오천 개고, 어, 그렇게 하고, 아까 설명드린 대로 취업 이민은, 그렇죠.
네.
그 중에서 이제 자기 해당이 되는 그 순위에서, 예, 그렇죠.
십사만 개. 네. 사만 개씩 또.
예, 거기서 이제 자기 순서를 기다렸다가 이제 그 취업 이민은 이제 신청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음, 음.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어, 에이치원비 취업 비자는, 네, 그, 그 일단은 그 쿠오타가 꽉 차기 때문에 매년 추첨에 뽑혀야 되는 거고, 어, 하지만 영주권 신청자는 이제 차례를 이제 기다려야 되는 거죠.
음. 네. 네네. 그렇죠. 네.
어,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이, 이 업무 자체는 완전히 틀린 거기 때문에, 어, 같은 사업체에서 둘 다 취업 비자와 취업 이민 둘 다를 스폰서를 해줘도, 어, 이거는 일을 따로, 어, 추진을 시키셔야 되고, 네, 이거 꼭 물과 기름처럼 그 섞이질 않습니다.
음. 음. 진행, 진행을 하는 거니까. 네. 네네.
각자 평행으로 달리면서 일